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이렇게 일요일 저녁에 맞죠 오늘? 네, 일요일 저녁에 저희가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아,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주말을 마무리하는 공연도 잘 보셨는지 모르겠고, 아, 저희가 이제 주말 <laughs> 뭐, 뭐예요?
그냥 한번 만져봤어요.
<laughs> 주말 어, 특집. 어, 네. <laughs> 왜요?
하길래 나도 만져봤어.
주말 특집 만두를 할 건데요. 아, 이거는 주말 특집입니다. 일요일 특집.
주특만.
그렇 오. 네. <laughs> 어, 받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내일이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을 거부하는 마음을 간, 잔뜩 담아서 힘내시라고.
월거 월거 월거.
아! 네, 만두 주말 특집 만두.
주특만.
주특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만두 보셨죠?
뭐가 다른가요, 근데?
어?
평상시랑 좀 다른가요?
아, 월요일을 거부하는 마음을 강력하게 담은 그 여기 담겨있는 네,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다 담아주시면 됩니다. 그 강력한 염원을. 자, 만두, 만두, 만두. 아까 저희 치치에게 먹였던 만두 같이 해주시면 되고요. 이 층도 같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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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자, 다 같이 흔드는 타이밍이 있어요. 반짝반짝인가? 흔들어가 뭐죠?
어, 반짝하면서
반짝반짝. 네. 반짝반짝 하면 다 같이 반짝반짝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강력한 염원을 담아서 다 같이 흔들어 볼게요. 자, 그럼 주특만, 주특만 가겠습니다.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히트! 네, 자, 이제 아까 주특만, 네, 주특만. five, six, seven, eight.
만두 만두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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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맞아, 맞아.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예! 한 번 더. 자, 염원을 가득 담아. 주특만, go!
라스베가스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Yeah!
자, 형님 이번엔 무슨 시간이죠?
미워할 시간이죠.
좋습니다.
미워할 시간.
자, 미워요, 미워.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rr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Sonny boy 나의 형제.
이렇게 불렀지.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강렬한 키스. <laughs> 목에 강렬한 키스 당했어요. 네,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항상.
자,
내가 대학로 뽀뽀 귀신이야. 할까요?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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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
되세요.
월요일 잘 보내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 형 성일이 형이랑 첫 공이잖아요.
어? 그렇죠.
첫 공이에요, 첫 공.
첫 공.
네.
그러면 첫 공.
그러면은 그럼 네.
저희가 지금 한 달 됐나? 두 달 됐나? 공연이?
두 달.
두 달.
두 달 만에 첫 공.
사실 원래 있었는데 그 예, 형이 아프셔가지고 네.
그지? 어, 미안해. 사과.
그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
그걸 여기서 꼭 찍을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오늘 이거 해야 돼요.
뭐? 아, 이거를
네.
이게 하는 게 아니고
규원이까지 갔나?
특별한 날은 무조건 해야 돼.
규원이까지 갔어? 막 다 돌아 이제 팀마다.
아니요. 전 몰라요.
아 몰라?
규원이 형 맨날 안 해가지고 제가 오늘 날을 잡고 왔어요.
아, 진짜?
그럼 여기가 아니지 밖이야?
음.
어.
이, 마, 이 반을 끌어낼 수 있는 이 에너지. 말 한마디로.
지금 총이 없다 지금.
됐고 배워서 하면 되지.
나도 아까부터
네. 형, 저 어디까지 아세요, 형? 저는 one 이거.
네.
네.
One.
One. One 동작에서는 one을 그리고 Two 동작에서
One. Two.
Two.
네.
Two.
이거 이상하게 항상 제가 알려주게 되더라고요. 저번에 제가 누구 석진이 누구 알려주고 <laughs> 제가 왜 알려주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좋아, 잘하고 있어. 성현아, 그렇게 계속 쭉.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응.
투 동작에서는 투 하면 되고 쓰리에서는 돌면 돼요.
다, 그다음 two,
한 바퀴. 쓰리, 삼 동, 쓰리 동작.
three,
우리
그리고 사 동작에서는 이렇게 하트.
아, 이거 사.
사 동작 하트를 주시고 오 동작에서는
사랑의 사.
오.
어, 좋아요.
오, 빅스코리아.
어, 그래, 그래도 돼.
<laughs> 네, 그래도 돼요. 그리고 어, 괜히 했나?
육.
<laughs> 육 동작.
아니, 네가 시켜갖고 네가 부끄러워하면 어떡하냐.
육.
<laughs>
육 동작에서는 이거였나요? 이렇죠.
그렇지. 일, 이, 삼, 사, 오, 오, 육.
육, 육.
이거.
이렇게 육 뽀뽀 귀신.
육 그냥 육.
아, 뽀뽀 한번 뽀뽀 귀신 하면 되고 칠 동작은 이렇게 다 같이 서로 손을 대고 이렇게 이렇게.
칠. 아, 그게 또 이렇게 그렇게 바뀌었어?
네. 어, 원래 이거였는데 원조는.
어, 어 그래, 알았어.
네.
좋아, 다 좋아.
와전됐구나.
오케이.
이렇게 서로 귀를 이렇게 칠까지 알아요 저는.
오케이. 칠. 칠까지만 하자.
네, 오케이, 좋습니다.
뭘 오야, 이 양반들이 지금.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바로
교원이니까 교까지 해야지. 팔. 팔은 그 승현이 형이랑 친하잖아. 승현이 형 성대모사를 하면 돼.
방금 형 뭐라고 하는 거?
하지마!
어, 그거를 그냥
왜 나한테만 그래!
팔 하면 돼, 그냥.
응. 팔.
아, 팔. 네.
나 안 늙었어!
아니 아니 마이크 없이.
아, 예.
이렇게 팔하고 구는 뭐예요?
어? 그거 몰라?
네.
구. 아, 아, 나 알아.
어? 뭐?
구구콘.
구구콘?
예.
새로운 역사를
<laughs> 그러니까 이걸 왜 하자고 해서. 오케이, 해봅시다. 자.
오케이, 팔까지 하고 가자.
네.
그 다음에 점프.
팔까지 오케이.
이건 알지?
네, 점프.
교원이 안 해봤어?
하,
아,
네,
해본 적이 없어요.
미리미리 넌 공부 좀 하고 넌 가르치고 좀 이런 거 여기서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자.
이따 뒤에서 따로 모이겠습니다.
<laughs> 자, 갑시다.
네.
준비.
시작.
원 동작, two,
One 동작, two 동작, 쓰리 동작, 사 동작, 오 동작, 육 동작, 칠 동작, 점프.
사, 칠, 칠 동작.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우, 어, 괜찮아요? 형 어디 가요? <laughs> 괜찮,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주말 잘 마무리하세요.